남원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광한루와 춘향전일 겁니다. 판소리 춘향가에 따르면 춘향은 기생 월매에게서 태어났죠. 춘향이 이팔 청춘에 이르렀을 때, 즉 열대여섯 살일 때 광한루에서 그네를 타다가 이몽룡을 만납니다. 이 장면은 서정주의 시 추천사에 잘 나타나 있죠. 향단아, 산호도 섬도 없는 저 하늘로 나를 밀어 올려다오. 채색한 구름같이 나를 밀어 올려다오. 이 울렁이는 가슴을 밀어 올려다오. 서호로 가는 달같이는 나는 아무래도 갈 수가 없다. 바람이 파도를 밀어 올리듯이 그렇게 나를 밀어 올려다오 향단아. 사춘기 소녀의 가슴이 그렇게 설레었을까요? 수양버들 날리는 오월, 두 청춘은 이곳에서 만났을 겁니다. 춘향을 모신 사당에서 사춘기 소녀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춘향 그림은 매번 논란이 되곤 했습니다. 요즘으로 치면 중학생 정도 되었을 춘향의 모습과 화가의 그림이 너무 거리가 멀다는 이유에서였죠. 나이는 어리지만 소설 속 춘향은 지성과 미모가 뛰어날 뿐 아니라 성적으로도 매우 성숙하게 그려져 있습니다. 광한루를 포함한 정원 전체를 광한루원이라 부릅니다. 이미 조선 초에 이곳에 정자가 있었다고 합니다. 춘향전의 배경이 조선 숙종 때이니 광한루의 역사도 꽤 오래되었습니다. 이곳의 입장료는 사천 원인데 이천 원은 지역 상품권으로 되돌려줍니다. 오후 여섯 시 이후에는 입장료가 무료입니다. 잠 못 이루는 청춘들에게는 희소식이 아닐 수 없죠.
더구나 이곳 주변에는 맛집들이 즐비합니다. 밤 나들이를 하고 나면 남원이 왜 밤의 도시인지 알게 됩니다. 광한루원 담벼락을 따라 청사초롱이 밝혀져 있습니다. 수시로 공연도 열립니다. 남원을 가로지르는 요천 맞은편에 춘향 테마파크가 있습니다. 천문대까지 가는 에어레일을 탈 수도 있죠. 산자락 끝에 전망대가 있습니다. 전망대에 오르면 남원시 전체가 한눈에 들어옵니다. 천문대 옆에 짚 라인이 있습니다. 남원을 즐기려면 낮과 밤 모두가 필요합니다.